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용기 있게 그리고 따뜻하게 삽입과 성, 그리고 여성의 쾌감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더 깊은 이야기입니다. 바로 여성의 오르가즘은 도대체 언제 오는가? 그리고 남성은 어떤 역할을 해야 여성에게 진짜 절정감을 선물할 수 있는가? 이 주제를 성의학적, 심리학적으로 낱낱이 풀어보겠습니다. 오르가즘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흔히 여성이 절정에 이르면 몸을 떨고 숨이 가빠지고 소리를 내며 허리를 움직이는 장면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성의 오르가즘은 단순한 몸의 반응이 아니라 감정, 신뢰, 흥분, 집중이 하나로 합쳐졌을 때 비로소 도달하는 심리적 생리적 정점이라는 사실입니다. 남성의 오르가즘이 대부분 육체적 반응 중심이라면 여성의 오르가즘은 심리적 구조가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같은 체위, 같은 삽입, 같은 자극을 줘도 어떤 날은 절정에 이르고 어떤 날은 아무 느낌 없이 끝나버리는 거죠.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여자가 연기하고 있는 건가? 왜 나랑 할 땐 별 반응이 없지? 하는 오해가 생깁니다. 오르가즘의 4단계 심리 구조. 여성이 진짜 절정에 도달할 때 그녀의 몸과 뇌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1단계 심리적 안정, 뇌의 편도체 안정화. 심리학적으로 여성은 위협이나 불편함을 느끼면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됩니다. 이때는 몸이 굳고 쾌감을 차단합니다. 그러므로 관계 전에 여성이 편안한 감정, 믿을 수 있는 분위기, 부드러운 말과 스킨십을 경험해야 비로소 몸이 반응을 시작합니다. 2단계 감정적 몰입, 전두엽 비활성화. 오르가즘은 몰입이 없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성이 머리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몸은 절대 절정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지루하지 않은 대화, 애무중의 공감, 아이컨택과 유머, 부드러운 리듬입니다. 그녀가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3단계 감각 자극 집중 감각 피질 활성화. 이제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음핵, 질 입구, 유두, 입술, 귀, 목 등 민감한 부위에 적절한 리듬과 압력으로 자극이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 반복이 아니라 변화와 예고입니다. 여성은 예측 가능한 자극에 금세 무뎌지기 때문에 리듬을 바꾸고 속도를 조절하고 갑자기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4단계 감정적 허용과 해방 하이퍼몰입 상태. 마지막은 심리적 해방입니다. 이 순간 여성은 이 남자 앞에선 나를 완전히 내려놔도 괜찮아 라고 느낄 때 오르가즘에 도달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반응은 무의식적 신음, 눈빛 변화, 자발적인 움직임, 그리고 때로는 눈물과 같은 감정적 폭발까지도 포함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눈물의 오르가즘. 저에게 상담을 받았던 60대 남성 B씨 이야기입니다. 결혼한 지 30년, 아내와 관계는 있지만 한 번도 그녀가 오르가즘을 느끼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늘 이렇게 생각했다고 해요. 내가 작아서 그런가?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런가? 내가 늦게 배워서 그런가? 하지만 문제는 성기의 크기도 테크닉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B씨에게 관계 전 20분간 대화하고 사랑해, 너랑 함께 있는 게 좋아라는 말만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삽입 전 손으로 10분, 입으로 10분 천천히 애무하면서 넣어도 될까? 라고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말했답니다. 나 이제야 처음으로 느꼈어. 오르가즘은 몸을 만졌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만졌을 때 시작되는 감정의 폭발입니다. 여성이 절정에 다다르는 5가지 심리 조건. 첫 번째, 신뢰. 이 남자는 날 판단하지 않는다는 확신. 두 번째, 몰입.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있다는 안정. 세 번째, 존중. 내 몸을 존중해주고 있다는 느낌. 네 번째, 예고. 이제 시작이구나 하는 기대감. 다섯 번째, 반복과 변화. 자극의 리듬과 강도에 섬세함이 있을 때 이 5가지를 채워주면 그녀의 몸은 자연히 열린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때 삽입이든 손 자극이든 무엇을 해도 오르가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성의학적으로 본 여성 오르가즘. 2023년 미국 성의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여성의 오르가즘은 다음 조건에서 가장 잘 발생합니다.
관계 전 대화 시간 10분 이상. 삽입 전 애무 시간 평균 17분. 심리적 안정 점수가 높을수록 오르가즘 도달률 68% 상승. 관계 중 칭찬이나 격려 언어를 들을 때 쾌감 상승률 72%. 즉 여성의 쾌감은 성기의 물리적 자극이 아니라 감정적 교류와 언어, 분위기, 신뢰에서 비롯된다는 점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남성이 할 수 있는 실천 루틴 오르가즘 유도법. 1. 관계 시작 전 5분 대화. 오늘 어땠어? 요즘 많이 피곤했지? 이 짧은 대화가 긴장을 풀어줍니다. 2. 스킨십의 온도와 속도 조절. 손바닥 온도, 리듬, 마찰 강도를 조절하며 여성의 반응을 계속 관찰합니다. 3. 칭찬과 허락의 언어 사용. 너무 예쁘다, 넣어도 괜찮을까? 이 두 마디가 놀라운 반응을 만듭니다. 4. 삽입보다 예열에 집중. 손, 입, 피부 접촉을 최소 15분 이상 유지하세요. 오르가즘 전 멈춤과 기대 사용. 자극을 멈췄다가 이제 해도 될까? 라고 물을 때 여성은 가장 큰 몰입과 흥분을 느낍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며 혹시 마음이 아프셨나요? 나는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내 아내도 혹시 못 느꼈던 걸까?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사랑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정도 마음을 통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60대 이후의 성생활은 테크닉이 아니라 깊은 감정과 존중, 그리고 다정함의 섹스로 바뀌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따뜻한 진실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실제 고민을 남겨주세요. 성의학과 심리학에 기반해 실질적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이 입으로 해줄 때 심리 상태는 어떨까? 수치심과 흥분 사이의 심리 트릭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것 또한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다음 영상에서 꼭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